분열된 남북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본연의 모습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여로보암은 악한 왕의 대명사가 됩니다. 우리는 역사순으로 성경을 재배열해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가 주를 이루고 있던 시편의 말씀을 끝내고 분위기를 바꾸어서 솔로몬의 뒤를 이은 남북 왕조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의 뒤를 이은 르호보암은 아버지가 저지른 실수를 그대로 되풀이합니다. 그는 백성들을 혹독하게 다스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통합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을 준비시키시고 그에게 북쪽 열 지파를 떼어 맡기시며 다윗처럼 하나님 안에서 정의와 공의의 정치를 행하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리하여 남왕조 유다는 르호보암이, 북왕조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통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로보암은 정치적 성공에 집착한 나머지 점차 교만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으로 성인 남자들을 보내는 대신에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세우며 절기의 날짜까지도 임의로 바꾸는 일을 벌입니다. 남유다를 대항하기 위해 자신의 정치력을 강화하려는 전략이었습니다. 한편 남유다의 르호보암은 북쪽 여로보암과의 전쟁을 시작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남북의 분열이 하나님의 뜻임을 밝히시며 형제와의 전쟁을 금지합니다. 그러나 그 역시 우상을 받아들이고 가나안 족속의 풍습을 따르는 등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계속해서 행합니다. 이렇게 남북은 분열된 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아, 여러분, 그동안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솔로몬의 행적과 그가 지은 시가서, 잠언, 아가, 전도서의 말씀을 읽었고요. 나머지 시가서, 욥기, 시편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내용은 솔로몬의 뒤를 이어 다음 왕들의 시대가 펼쳐집니다. 이미 솔로몬은 잘못된 정치적 씨앗을 심었고 이후의 왕들은 그 모습을 그대로 답습합니다. 결국 남과 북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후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들을 다윗의 길과 여로보암의 길로 나누어 평가하십니다. 그만큼 다윗은 의로운 왕, 여로보암은 악한 왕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위임받은 왕들이 이처럼 악한 길을 걸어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앙의 우선순위보다 정치적인 우선순위를 앞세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신앙의 관습을 규제하고 통제했으며 또 우상숭배를 허용하고 장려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어지는 왕들이 여로보암의 길을 행하고 있다고 평가하시며 마음 아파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보다 내 욕심과 내 계획을 앞세울 때에 잘못된 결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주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뜻과 존재의 이유를 망각한 채 자신의 방법을 우선시할 때 그 행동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당부드립니다. 주님 주신 첫 마음을 기억하고 그 사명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생각과 달라도 주님을 향하는 것, 내 계획과 달라도 주님을 따르는 것, 이것이 우리가 걸어갈 길입니다. 주님, 우리의 방향과 목적이 희미해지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과 계획이 우리 안에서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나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